롯데월드는 누구나 한 번쯤 가본 놀이공원이잖아. 그런데 그런 곳에도 놀이기구를 탈 때마다 조금 으스스한 느낌을 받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. 내가 들은 이야기 중에 진짜 소름 돋는 게 있어. 친구 셋이서 롯데월드를 가기로 했어. 그중 두 명은 롯데월드를 자주 가던 애들이고 나머지 한 명은 롯데월드를 처음 가보는 애였어. 그래서 걔네 셋은 신나게 놀이기구를 타고 다녔고 그중 가장 무섭다는 롤러코스터를 타기로 했지. 타기 전에 셋 다 신나서 사진도 찍고 줄도 서고 드디어 탈 차례가 됐어. 친구들 셋은 나란히 앉아서 벨트를 매고 놀이기구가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했어. 점점 높이 올라가니까 다들 비명을 지르고 긴장하면서도 재미있어 했어. 그런데 정점에 도달하던 순간 갑자기 처음 롯데월드에 온 친구가 신기하게도 비명을 지르지 않고 조용해진 거야. 옆에 앉은 친구들이 걱정돼서 괜찮아 하고 물어봤는데 대답이 없었어. 그래서 돌아보니 얼굴이 하얗게 변해 있었거든. 놀이기구에서 내려오자마자 친구 두 명이 걱정돼서 무슨 일이야? 어디 다친 건 아니지? 하고 물었어. 그러자 처음 온 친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. 내 앞줄에 앉아있던 사람들 봤어. 그 사람들이 불안하게 중얼거리는 걸 들어서. 친구들이 뭐라고 중얼거렸는데? 하고 물었더니 그 친구가 소름 돋는 말을 했어. 자꾸 끈이 풀린다, 끈이 풀린다고 중얼거렸어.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소리도 못 냈어. 그 말을 듣고 모두가 불안해졌어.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롤러코스터에서 종종 안전벨트가 풀리는 사고가 있었대. 그때 그 친구가 보고 들었던 게 진짜였을까? 정말 아무도 모르는 일이지만 그날 이후로 셋 다 롤러코스터 근처에만 가도 식은땀을 흘린다고 하더라고. 롤러코스터를 탈 때마다 그때 그 사람들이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릴까봐. 마지막엔 셋이 함께 찍은 사진을 확인했는데 사진 속 세 사람 사이에 희미하게 보이는 네 번째 얼굴이 있었다는 거야. 그 친구는 지금도 가끔 그날 밤에 나타났던 네 번째 얼굴 때문에 악몽을 꾼다고 하더라.